안녕하세요, 한국파쇄입니다. 오늘은 토요일인데요. 학교에 폐기 치우러 왔습니다. 아침에 일찍 왔고요. 장비를 인부들한테 갖다 주려고 구루마랑 여기 카트, 이것도 폐기물 하다 나온 건데 아주 요긴하게 쓰고 있습니다. 고가 있는 여기 뭐 1톤차밖에 못 들어오는데 양이 어마어마해 가지고 집게차로 폐차하고 저 앞에까지 빼도록 하겠습니다. 요건 아니고요. 여길 따라서 쭉 가다 보면 여기서부터 멀리 가야지. 뭐 학교 생활 집기죠. 소화기, 가구, 쓰레기들, 화분, 뭐 안전봉, 차단봉, 이 사다리는 아니고, 그리고 우측에 낙엽이 있습니다. 이런 장가지들까지 전부 치워주기로 했고, 여기도 장가지가 있고, 낙엽, 뭐 가타부다 이런 쓰레기까지 정리해 주기로 했습니다. 일단은 인부들을 써서 오전 중으로 최대한 빼내고, 저희 수거 차량 집게차가 아마도 11시나 12시쯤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. 경로가 꽤 길어요. 일단 뭐 이런 것들은 솔직히 구루마로 몇 번 왔다 갔다 하면 덩어리가 큰 거라 쭉쭉 빠질 텐데, 이런 것들이 문제입니다. 하나씩 일일이 옮길 수 없으니까 뭐 이런 컨테이너 박스에 담아서 옮기든가, 아니면 저런 공구, 저희 공구 있죠? 이게 턱 같은 거 조심하고, 저희 인부들이 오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담아서 할 건데, 다 하시고 저쪽 이쪽 들어가는 길에 조그만한 막 쓰레기들 있잖아요. 그런 것만 좀 집어요. 눈에 안 띄게.
예,
그리고 저기 우리 기사님 와면 바닥 집게로 바닥 긁지 말라고 내가 말해 놓을 테니까 마지막 바닥에 있는 거는 톤백에 담아주셔.
예,
이것도 제가 봤을 때 톤백에 담아가지고 한 방에 몇 방에 쭉쭉쭉 가버리면 될 것 같아요.
예, 예, 예.
예.
인부들한테 작업 지시는 오늘 대충 했고요. 아무튼 인부들한테 줄 돈은 인부 몫이고, 저희 차는 이따 와서 상차 작업을 하겠습니다. 초등학교입니다. 어린 시절 우리가 공차고 뛰놀던, 지금 많이 좋아졌네요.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한국파쇄였습니다.